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텔프 담당 김태용 쌤입니다. 자, 오늘 있었던 오백사십사 회 문법 어, 간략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태동의 지텔프 문법 육십오, 이천이십오 대비 개정판 크몽에서 나오고 있죠. 자, 이번 시험에도 백 퍼센트 다 적중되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준동사 부분을 먼저 보죠. 준동사에서 동명사 부분은 이 암기표에서 쉽게 나왔죠. postpone, involve, keep ing 여기서 다 나왔는데, 그러면 나머지 세 개는 다 부정사겠죠. 그래서 내용적인 부분은 부정사는 이 암기표에서 나온 게 아니라 여기서 나왔죠. 어, ability가 나왔죠. 그 뒤에 to 부정사로서 앞에 ability를 꾸며주는 형용사적용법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죠. 완전한 문장이 형성이 되었을 때 뒤에 to 부정사가 온다라는 거죠. 첫 번째, 주어 자동사 일형식. 주어 be 피피에 이제 일형식 완전한 문장이 형성이 됐을 때 뒤에 to 부정사 오는 거, 여기 한 개 있었고, 그 다음 세 번째, 주어 타동사 목적어. 그래서 뒤에 이제 목적어 명사가 나오면 뒤에 to 부정사 온다라고 이렇게 공부를 하라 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완전한 문장 형성됐을 때 to 부정사 나온다는 게 여기서 이제 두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부정사 부분이 조금 어려웠지만 뭐 동명사가 쉽게 나왔기 때문에 나머지 세 개는 다 부정사로 생각하시면 되었을 거고, 음, 자, 그 다음에 이 가정법도 쉽게 나왔습니다. 자, 가정법 과거 세 개, were이 세 개 나왔죠. 그리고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다 would 나왔습니다. 그 다음 가정법 과거 완료는 if 주어 had pp 이 정치된 형태가 한 개 나왔고, 그 다음 도치된 형태 had 주어 pp 여기 두 개 나왔죠. 그래서 뒤에 어, 조동사 과거 have pp 예, 다 would 나왔습니다. would have 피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정법이 쉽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제 부분. 자, 시제 부분은 항상 이 부분이죠. 그죠? 자, when 다음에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뒤에 for 더하기 수사 동반 기간이 있으면 가완진이 되고, for 더하기 수사 동반 기간이 없다면은 어, 선지에 어, 가진이 나왔다면은 그건 시제 일치 문제고, 선지에 가완진이 나왔다면은 그건 시제 불일치 문제죠. 그래서 가진하고 가완진이 동시에 나오면 이게 시제 일치인지 시제 불일치인지 헷갈릴 거고, 그거는 숫자 맞추기를 해야 되는데, 오늘 시험에서는 when 주어 과거 동사에서 출발했고, 이 주절 쪽에 for 더하기 도, 어, 수사 동반 기간이 없고, 그리고 선지에 가진이 나왔죠. 그러면 이제 시제 일치에 따라서 가진을 답을 하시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현진, 현재 진행형은 굉장히 많이 나왔던 최다 빈출, right now에서 또 나왔고요. 현진. 그 다음에 이제 미래의 진행형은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현재형 동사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for 더하기 수사 동반이 있는 거 없는 걸 잘 보랐겠죠. for 더하기 수사 동반 기간이 오늘 없어서 뒤에 미진이 나왔었죠. 그 다음에 since 과거 시점에 나와서 현완진 찾는 문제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완지는 when 주어 과거 동사에서 출발했고, 그리고 for 더하기 수사 동반 기간 for several days가 나왔죠. 오늘 for several days, 이 for 더하기 수사 동반 기간이죠. 그래서 가완진 찾는 문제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미완진은 by 더하기 미래 시간 어구 뒤에 이제 for 더하기 수사 동반 기간이 있어서 이제 미완진 찾는 문제. 네, 각각 한 개씩 전체 여섯 개 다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동사 원형 문제는요, 보기 문항에 동사 원형이 있으면 그냥 답을 찍으라 했죠. 내용적인 부분은 suggest하고 recommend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계사 문제도 뭐 최근 이 기출 총정리했는 부분, 뭐 이 정도 내용만 충분히 정리하면은 관계사 문제는 최근 쉽게 나오고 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가 커피 콩이 나왔죠. 이건 누가 봐도 이건 사물이죠. 그리고 콤마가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that하고 관계대명사 what은 앞에 콤마 못 붙이죠. 그걸 제껴주고, 사물이니까 선행사 which 답을 하면 되고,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요걸 이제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녀가 이제 막 고용했던 셰프가 되죠. 그 셰프가 여기서는 이제 선행사가 사람이죠. 그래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꾸미는 구조가 일단 보여야 되겠고, 그래서 선행사 사람이고, 그리고 콤마가 있으니까 역시 that하고 what을 제껴야 되고, 선행사 사람이니까 who를 답을 하시면 됐고, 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조동사도 이제 무난히 풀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우리가 can이 지금까지 기출 총정리를 여기서 다 해놨지 않습니까? 뭐, 이 정도 연습이 됐다면 오늘 can을 맞출 수 있었고, 그리고 이 must 부분도 선생님이 최근에 강조했던 하나의 공식이 있었다 했겠죠. 어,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이런 표현이 있으면 must를 답을 해야 되고, 그리고 최근에 otherwise가 보이면 must를 답을 하랬겠죠. 뭐뭐 해야만 한다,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otherwise가 보이면 must를 답을 해라. 오늘 otherwise가 보여서 must를 답을 하면 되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연결사 부분은 자, 오백이십 회하고 오백삼십일 회 기출 공부를 하셨던 분이라면 그 유사하게 나왔었죠. 뭐뭐의 결과로서 as a result 관계 있었고, 그리고 부가의 개념 in addition 역시 오백십일 회하고 오백삼십칠 회에서 나왔던 문제와 유사했습니다. in addition이 한 개 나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문법은 오늘 어, 만점 맞기 어, 아주 절호의 기회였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특히 육십오 점을 어, 목표하신 분들은 오늘 문법이 일단 무조건 만점이 나와야 되겠고, 어, 청취하고 어, 독해 부분에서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특히 독해 부분에 조금 아다른 부분이 있었지만 오늘 문법이 만점이 나왔다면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시험이 되지 않았나라 생각됩니다. 특히 독해는 독해 동의어는 무조건 만점이 나와야 됩니다. 자, 문법 후기를 간략하게 설명했습니다.